어, fillet과 chamfer, 모서리 있는 부분을 좀 편집하는 명령어를 배워볼게요. 제가 fillet은 명령어는 F만 입력을 하십니다. 그리고 반지름 R, 사전 설정을 반지름 십짜리로 해서 두 선을 선택하면 반지름 십짜리 원이 탄젠트 탄젠트로 접하고 그려진 다음 trim으로 이 모서리 연장된 게 잘려서 나오는 거예요. 자, 한 번 더 스페이스바 누르면 fillet이 반복이 되고, 이때 현재 세팅에 반지름 십이라는 걸 확인을 했어요. 이대로 쓸 거면 클릭, 클릭. 자, 여기에 fillet을 이십으로 바꿀 거예요. 그럼 R 스페이스바. 이럴 때 값을 바꿀 때는 새로 들어가서 바꿔주시면 돼요. 자, 여기는 선이 모자라잖아요. 그래도 반지름 오 연결해서 만들어주는 것까지 가능합니다. 자, chamfer는 뭐냐면 offset. 자, 십으로 제가 두 선을 간격을 띄울게요. 그런 뒤 라인으로 연결을 하고 eraser로 두 선을 지운 다음 trim으로 제거를 해요. 자, 이 모습을 모따기 chamfer라는 명령어로 하는 건데, 명령어로 사용을 하시면 씨에이치에이까지 넣으시고, 자, 거리를 사전 설정을 합니다. 이때 거리 첫 번째 십. 자, 십을 주니 두 번째 모딸 거리를 지정하라고 나와요. 그럼 앞에 저장한 값이 나와요. 그대로. 이때 한 번 더 스페이스바. 그런 다음 선택, 선택. 다시 스페이스바, 선택, 선택. 자, 모따기 거리를 다르게 하고 싶어요. D. 일 번 거리 십 그대로 쓰고 이 번 거리를 삼십으로 바꿔볼게요. 그러면 첫 번째 선택하는 게 일 번 거리의 값이 적용이 되고 두 번째 선택하는 게 이 번 거리가 적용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fillet과 chamfer를 이용해서 도면을 그리실 수 있어요.